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특강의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그래프 하나 또 준비해 왔고요. 음, 오늘은 bar graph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 뭐 그래프 내용을 잠깐 보시면은 이제 네 개의 여행지가 있고, 그쵸? 네 개의 여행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뭐 왔다 갔는지 그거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우선 오늘 저희가 공부할 내용은 이겁니다. 음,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수치를 가지고, 그쵸? 그냥 수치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수치를 가지고 마지막에는 어떤 결론을 내려야 될 때가 있죠. 그쵸? 이 수치를 보면은 우리가 이거를 알 수가 있다. 그쵸? 뭐가 명확하다. 어떤 결론을 내릴 수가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공부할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결론을 내릴 때, 그쵸? 어떤 표현을 가지고 우리가 시작을 하느냐, 그쵸? 문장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거를 공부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표현들부터 볼게요. 자, 결론을 내리는 거니까 결론을 내리다라는 표현을 알아야 되겠죠. 첫 번째, conclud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그냥 자체가 결론을 내리다, 이 동사죠. 그러면은 conclude의 명사는 conclusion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conclusion을 가지고 쓸 때는 어떻게 쓰느냐? Come to a conclusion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come to a conclusion, conclude가 있었고, 그리고 또 우리가 추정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추정하다라 그럴 때는 assume이라는 단어가 있고 또 infer이라는 단어도 동의어입니다. infer 하면은 뭐 추론하다. 그리고 또 그것의 동의어는 deduce라는 동사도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 다 비슷한 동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어떤 결론을 내리다, 추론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형용사도 같이 공부를 할게요. 명확한이라는 형용사 clear, 그리고 그것의 동의어는 또 apparent라는 단어가 있죠. 그렇죠? 이건 이제 분명한 이런 뜻이 되겠고, 또 분명한이라 그럴 때 obvious라는 형용사, 이거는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형용사는 우리가 왜 공부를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거는 잠깐 있다가 제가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이렇게 씁니다. 어, 우리는 겨울에 따뜻한 목적지가 가장, 인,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그럼 우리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 we can conclude 이렇게 시작을 하시고 conclude 뒤에는 우리가 that절을 붙이면 돼요. 그래서 that 뒤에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니까 자, that절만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결론이 뭡니까? 어, 겨울에 따뜻한 목적지가 가장 인기가 있는 여행지다. 자, 그러면 주어는 따뜻한 여행지가 가장 인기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니까 따뜻한 여행지 warm destinations, 그리고 가장 인기가 있다 are the most popular, 그리고 겨울에 in winter. 아니면은 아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라 그랬죠. 그럼 popular 뒤에 다시 한번 destiny, 어, warm destinations are the most popular vacation spots. 그렇죠? 여행지 vacation spots 아니면 뭐 vacation destinations라 그래도 되는데 앞에 destination이 나왔으니까 반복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the warm destinations are the most popular vacation spots in winter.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We can, we can conclude that warm destination spots are the most popular vacation spots in winter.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자, 아까 전에 우리가 obvious, 뭐 clear, apparent 이 형용사 공부했었죠. 이유는 뭡니까? 뭐 결론을 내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결론을 내린다 그래가지고 꼭 결론이라는 표현을 쓸 필요가 없죠. 그렇죠? 무엇이 명확하다, 무엇이 당연하다, 무엇이 아주 명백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 있는 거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이거를 쓸 겁니다. 그래서 주어가 동사라는 것이 명백하더라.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가주어 it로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it is apparent 그리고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뭐라 그럽니까? 두 번째 문장. 사람들은 겨울에 따뜻한 곳으로 여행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이 아주 분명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it is apparent that. 자, that절 이렇게 작성합니다. 어, 사람들은 겨울에 따뜻한 곳으로 여행을 하는 것을 선호한다. 그러면 주어 동사 뭐예요? 사람들은 선호를 하더라. 그쵸? 이거죠. 그러면 people prefer. 자, prefer 동사 뒤에는 그럼 따뜻한 곳으로 여행을 하는 것. 이게 목적어가 되죠. 그쵸? 여행을 하는 것 동명사를 써야죠. 그래서 traveling to warm places. 언제? 겨울에. In winter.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It is apparent that people prefer traveling to warm places in winter. 이렇게 쓰면은 간단하게 끝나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 우리는 겨울에 사람들이 따뜻한 여행지를 매우 좋아한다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뭐 추론하다, deduce라는 동사가 있었으니까 we can deduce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we can come to a conclusion 이렇게 써도 돼요. 똑같아요, 구조는. 그 뒤에다가 that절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that절은 뭐예요? 겨울에는 사람들이 따뜻한 여행지를 매우 좋아한다 라 그랬으니까 that절 사람들은 매우 좋아한다, people like very much 이렇게 가지 마시고 자, like보다 그냥 더 강한 동사를 쓰시면 돼요. 그게 뭐예요? love라는 동사 있잖아요. 그래서 people love 따뜻한 여행지 warm vacation spots. 언제? 겨울에 in winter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we can deduce that people love warm vacation spots in winter. 아니면은 뭐 we can come to a conclusion that people love warm vacation spots in winter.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자, 어, 우선 문장 세 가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음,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아까 전에 conclude의 명사가 conclusion이라 그랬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assume이라는 동사도 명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assumption이 되겠고 infer 같은 경우는 inference가 있고 deduce의 명사는 또 deduction이라는 명사가 있거든요. 항상 동사를 명사로 바꿀 때 우리가 또 고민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떤 동사를 이때 그럼 같이 쓰느냐, 이 명사와 함께. 그래서 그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conclusion, assumption, inference, deduction 같은 경우는 공통적으로 make라는 동사를 함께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make a, con, 어, make a conclusion, 뭐 draw, 아, draw라는 동사도 가, 아, 가능하고요. 그래서 draw a conclusion, make an assumption, make an inference, 뭐 make a deduction, 그렇죠? 이렇게 같이 쓸 수가 있으니까 이런 명사들은 동사와 함께 기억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이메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